뚜비 뚜비둠 다 같이 찬양해. 뚜비 뚜비둠 목소리 높여. 뚜비 뚜비둠 다 같이 찬양해. Sing sing 할렐루야. 우리 함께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온 맘 다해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만왕의 왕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뚜비 뚜비 두비둠 sing sing 할렐루야. 뚜비 두비둠 다 같이 찬양해. 뚜비 두비둠 목소리 높여. 뚜비 두비둠 다 같이 찬양해. Sing sing 할렐루야.
이 시간 유초등부 우리 친구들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최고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꼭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오셔서 사랑과 기쁨이 넘쳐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왜, 왜, 왜 찬양할까요? 우리는 왜, 왜, 왜 기도할까요? 우리는 왜, 왜, 왜 예배할까요? 예수님이 좋으니까요. 우리는 왜, 왜, 왜 사랑할까요? 우리는 왜, 왜, 왜 감사할까요? 우리는 왜, 왜, 왜 용서할까요? 예수님이 좋으니까요. 건져주신 예수님 사랑 날 찾아 오셨네. 내 속에 넘치는 예수님 사랑 찬양할 수밖에 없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
이 시간은 회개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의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들 기억하며 회개 기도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고 내게 말씀하시네. 아멘 아멘 경청하리. 아멘 아멘 순종하리. 하나님 사랑하리 예배하리 내 이웃 사랑하리 섬기며 살리.
다 함께 용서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 손 안에서 보호해 주시고 이렇게 영상 예배로 마음 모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빨리 모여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 예배 드릴 수 있게 코로나가 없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인하여 밖에서 활동할 수 없어 힘들지만 그동안 건강을 잘 지켜서 감사함으로 우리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영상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감사로 찬양도 힘차게 부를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건강으로 항상 지켜주시고 믿음 성장으로 이끌어 주심에 힘을 더해 주세요. 유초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나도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유초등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 친구들을 가장 사랑하는 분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네, 바로 부모님이세요. 부모님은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여러분들이 아프거나 힘들어할 때에 대신 아프고 힘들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라고 말씀하세요. 성경에도 아들을 아주 많이 사랑하는 아버지 이야기가 나와요. 아버지의 이름은 아브라함, 아들의 이름은 이삭이에요. 오랫동안 자식이 없었던 아브라함은 무려 백 세 때에 이삭을 낳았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귀하게 여기며 사랑으로 키웠어요. 그에게 있어서 이삭은 온 세상을 다 줘도 바꿀 수 없는 아들이었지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아들을 달라고 하시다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생명인 아들을 바치라고 하시는 것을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로 했어요. 성경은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 모리아산으로 출발했다고 기록하지만 아마 아브라함은 일찍 일어난 게 아니라 한숨도 자지 못한 채 새벽을 맞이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출발할 때가 되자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나귀에 태워 모리아산으로 향했어요.
아브라함의 집에서 모리아 산까지는 천천히 걸어가면서 쉬고 밥도 먹고 잠도 자고 하더라도 하루, 아무리 느리게 걸어도 이틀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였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삼 일이나 걷고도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길을 잃어버려서 헤맸을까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과 조금이라도 더 있고 싶고 조금이라도 더 보고 싶고 조금이라도 더 이야기 나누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걸었을 거예요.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가는 길은 너무 괴롭고 고통스러웠을 테니까요. 드디어 모리아산에 도착했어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릴 준비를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막으셨어요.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셨거든요. 아브라함은 이삭 대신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한 숫양을 제물로 드렸어요. 그런데 정말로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바친 아버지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처럼 고통스러우셨어요. 성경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겪으신 고통과 아픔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깨졌으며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캄캄한 어둠이 계속되었다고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게 아프셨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고통을 겪으시면서까지 아들 예수님을 제물로 내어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다 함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상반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무척 사랑하셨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성경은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여.
그러니 죄를 지은 우리는 죽어야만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방법을 찾으셨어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우리의 죄를 대신할 제물로 삼으신 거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 모두의 죄를 혼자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죄와 죽음을 이기셨지요. 이 일로 우리는 죄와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되었어요. 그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반절이에요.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우리는 십자가만 보아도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아들을 보내주시기까지 그 크고 놀랍고 깊은 사랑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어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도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같이 읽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크고 놀라우신 그리고 항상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항상 감사하고 그 사랑의 용기를 얻고 사는 우리 유초등부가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 당한 사람들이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시고 그 사랑으로 용기를 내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가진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감사와 찬양을 소망 되신 주님께.
나의 삶 나의 꿈 주께 드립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우리 주님께.
이 시간은 유초등부 표어를 함께 외치는 시간입니다. 표 시작! 다시 예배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아멘.
일어나라 달려가 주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을 따라 일어나라 달려가 복음을 들고 예수님 사랑 전해요. 말씀 따라 살아가면 우리 승리해. 예수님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하죠. 일어나 달려가 예수님 말씀으로 힘을 얻어 승리 승리 우리 승리해. 말씀으로 승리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리셨죠? 아, 그래요. 우리 일월 한 달 동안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셨어요. 만나서 예배 드렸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영상으로 예배 잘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요, 선생님이 너무 중요한 광고 말씀 할 거예요. 바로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우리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친구들은요, 줌으로 접속하셔서요, 바로 여러분들이 <laughs> 기대하셨던 성경 퀴즈 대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 퀴즈 대회 하기 전에 준비해야 될, 어, 물건이 있어요. 바로 이런 스케치북이나 아니면 이면지 같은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하게 나오는, 어, 우리 뭐 펜이라든지 아니면 진한 색, 까만색 색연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준비해 주셔야지 돼요. 그래서 종이에다가 정답을 적고 하나, 둘, 셋 하면 정답을 딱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사, 오, 육 학년 친구들은요, 공부 열심히 하셨죠? 일월 달부터 오늘까지 예배 드린 전도사님 영상에서 문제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매주 본문 말씀 나오잖아요. 한 절씩. 그 말씀도 여러분들 암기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일, 이, 삼 학년 친구들은요, 저녁 일곱 시 이후에 시험 문제, 성경 퀴즈 문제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문제를 보시고 정답을 글씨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녹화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 오, 육 학년 친구들 조금 이따 만나요. 다섯 시예요.